신중하게.
그래, 이제 오빠 하는 거 좀 보고 따라해.
이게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구나. 이렇게 안 나와? 아예 안 나오냐?
더 녹여야 되는가?
왜 이렇게 안 나와?
더 녹여.
가까이 놓고 해야지. 양근아, 가까이. 응, 가까이 놓고.
응.
어휴, 오리가 코가 엄청 커졌네.
응.
어, 그렇구나. 그 양은 분홍색 양이 됐네.
그걸로 문지르는 거야?
평평하게 해야 돼.
아빠가 평평하게 하는 되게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어. 혹시 들어볼 마음 없니? 없구나.
뭔데?
이 오리로 덮어버리는 거지. 봐봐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얼굴이 똑같으니까 이렇게 덮으면 평평해질 거 아니야. 어때? 별론가?
평평하게?
<laughs> 조금 평평해졌잖아 아까보다. 같이 자, 은채야, 은채야. 자, 가운데다 놓고 같이 하자.
신고해도 됩니까?
자, 이 색깔도 한번 써볼래?
다 해야 돼. 응. 응. 됐다. 야.
이 색깔도 써볼래? 은채는 이 색깔 써볼래? 오, 줄줄 새네요.
됐다. 이제?
이제 얼릴까? 알았어.
잠깐만.
응. 빼빼로 먹으면서 기다리자.
그러자. 근데 이거 꽤 오래 해야 돼서 은채야, 우리 나머지 같이 할까?
은채는 아직 다 마무리가 안 됐네. 은채 마무리를 끝까지 해봐.
그럼 그저 빼빼로 먹는 동안 우리가 마무리 해주자.
엄청 맛있겠다. 좀 더 말면.
이문채 진지하네.
야.
다 됐어? 은채? 다 된 거 같아? 이제 가서 얼릴까?
흑기 한 방울.
아빠 가서 얼려올게. 얼려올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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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올게.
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을래요.
그래? 오늘 저녁.
응.
엄마, 엄마.
엄마. 주세요.
자, 이제 10분 후에 다 됩니다. 자,
엄마.
주세요.
헤어커버.
헬로카봇 보면서 기다리자 이거지.